보니까 마신 공파는 진짜 생으로 한번 간 거 빼고는 오늘이 처음이라 열심히 해야겠어. 지능비약 50개. 이것도 맞춰놔야지. 와, 이전에 막 엄청나게 있었던 거 드디어 쓴다. 홀리가 없나? 내 템이 안 좋아서 그런가? 나만 뭐가 없어.
흔적미님 hi hi.
은정님 hi hi. 마대라고 써놔야겠다. 아무튼 나만 약한 것 같은데.
머라그노님 hi hi.
시너지 자리가 없어요. 홀리 자리밖에 없어. 근호님 안녕. 저도 급하게 가는 거라. 뭐지? 원래 이 캐릭 이제 일반 가기로 했는데 다음번에요? 근데 일반 아니에요. 그 다음부터는 하드예요, 계속. 생각해보니까 은정님은 원래 하드밖에 안 가잖아. 여기 일반 파티예요.
데스페라도님 hi hi.
데스페라도님 hi hi. 일반도 가요? 몰랐네. 저 일반은 이거 하나밖에 안 가요. 아마 칼만 갈 수도 있어요. 제가 약해요, 제가. 식사는 저 어제 햄버거 때문에 말 좀 잘 들을걸. 일어나자마자 그거 먹었어요. 위생천 먹었어요. 항상 구비해놓는 거. 비상약품 마냥. 그래서 거르고 뛰고 저녁에 있다가 김치찌개 먹으려고요. 나갔어. 오실래요? <laughs> 오세요. 갑자기 사라지. 이 영상 지금 녹화 시작했는데 녹화해서 이미 3분이 날린 것 같아. 홀리 시너지 딜러 자리 남았는데 흔정님이 시너지 온다 해서 방제가 뭐지? 일반 홀리 일반 부퍼 육체요. 그냥 저 따라오시면 돼요. 흔정님 그거 안 돼 있나? 친추?
이분이야?
몰라?
빵 먹는 곰님 hi hi.
그니까 친추가 안 돼 있어. 빵망님 안녕. 맞아요?
시너지 오신다는 분은 누군데?
잠깐만.
길드명 젤리로 해놓을까? 아니 뭐야, 번개나?
샀어요? 오키 오키. 데스페라도님 아니야? 아닌가? 모르겠다.
젤리라고 했어.
젤리로 바꿨대요.
이분이지.
아니,
받았으니까 네가 봐도 되잖아.
받았구나. 맞죠?
이분 맞지?
저희 두 분 맞아요? 오키 오키. 가자. 갑시다. 오예. <laughs> 근데 이거 대기 시간이 5분이야. 우와. 우와, 덕분에 빨리 갑니다. 저 항상 딜러 라짜리 가거나 해가지고 방송 안 켜고 갔었거든요, 마시는.
도핑 그거 힘주는 그것만 먹었다 했다?
나는 이렇게 먹는다. 근데 이거 소리가 안 나, 소리가. 이따가 소리 좀 켜야겠다. 후. 뚜루루루루. 렉 걸려. 이거 아마 내 렉일 텐데. 빵야.
렉 걸리니까 죽지만 않게 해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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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도 모르는 스킬 하나가 나갔는데 뭔지 모르겠어. 놀아보자구.
에반이 이래서 좋아.
잠깐만. 렉 걸려서 안 보여.
응, 아래 맞아. 맨 위야.
멈췄어.
너 멈췄어?
멈췄어.
완전 갈게.
세상에. 열심히 딜할게요. 아, 여기 피방인데 왜 이래. 내가 이래서 여기 꼬라서.
나타났나?
아, 이게 뭐람. 딜도 못 넣었어, 렉 걸려서. 제가 진짜, 정말, 진짜로 거짓말 안 하고 이렇게 꿀었다니깐요. <laughs> 렉 걸리는 거 봤죠? 여기 피방 덕분에 개꿀잼 유튜브 각이 많이 나왔죠. 네, 맞아요. 거기에요. 위치는 말 안 할 거예요. 에바세바야. 뚜루루루루. 빵야, 빵야, 빵야. 하, 하, 하. 아, 내 위치가 안 보여, 막. 미치겠네, 이거. 이거 하드에서 안전할 수 있을까? 아, 맞다. 우리 파티는 무조건 홀리님 코인 안 쓰게 해요. 어디 딜러가 코인 쓰줘야지. 어디 홀리가 쓰려고 해요. 어이? 인정? 빵야! 예측샷 잘하죠? 엘마를 하게 되면 이렇게 된답니다. 야짜!
어,
왜 패턴 안 나? 나온다. 뭔가 죽은 것 같은데.
야, 나도 렉 걸린다. 바짝.
뽀짝뽀짝 뽀짝뽀짝 뽀짝뽀짝. 오, 뭐야. 여기, 여기.
못 좁아.
개 좁아, 왜 이래.
바짝.
오. <laughs> 나는 이미 올라가 있어. 왜냐, 안 그러면 딜을 다 못해. 아, 일각을 command로 쓰지 말고 짧은 걸 써야겠어. 그래서 딜을 한 번이라도 더 박아야겠어.
제가 엘마 할 때는 command를 한 6개 정도 쓰거든요? 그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강해질 수 없거든. 근데 맛있는 딱히 그냥 ASDF만 해도 되긴 한데 1각, 2각이 너무 느려갖고는 아무튼. 근데 이거 <laughs> 소리도 안 나. 아, 뭐야, 이거 안 돼.
와, 그냥 죽네.
사람인가?
그러니까 왜 죽었지?
아, 그래.
조심해, 조심해. 가까이 오지 마. 너 날 죽일라 그랬어.
마신 특징. 혼자 살 수 있음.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쏘리.
<laughs> 이거 딜하다가 죽는 것보다 차라리 피하는 게 나음. 물량 먹어주고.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오, 렉 걸리는 것 봐. 내가 먹은 것 같은데? 크, 잘한다. 내 거야, 내 거! 아닌가?
역시 유화각 재나했다.
유아각은 아니야. 왜냐면 내가 약할 때는 유아각 절대 안 재. 지멋대로 재질 때도 있지만. 너무 잘해서 이건 유튜브에 못 올리겠는걸? 능지 3인 거, 그 컨셉인 거 티나잖아? 하휴. 야짜, 야짜. 호이자, 오이자, 야짜. 뚜루루루루. 뭐야? 왜 어떻게 안 돼?
오, 아파.
가자. 뚜루루루루. 이거는 가운데서 딜 해주고. 아니, 왜 이쪽으로 날아가? 모범기기 달인.
앙? 우리 1픽 이상해요. 1픽 자꾸 트롤링해. 왜 그럴까?
렉 걸려.
쌉고수인데.
도망가.
아! 저게! 내가 2픽. 오! 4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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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명. 1, 2, 9, 3. 올라가자. 뭐야? 캔슬 당했어?
사라져. 어, 캔슬당해 이거.
세상에나.
뭐 에반 스코프도 사라져.
아니, 이러면 마신 같은 애들은 어떻게 제일 <laughs>
약속의 16레벨님 hi hi.
약속해신 레베님, 아이하이. 소리를 하고. 아, 소리가 너무 작다. 소리 좀 해야지. 전체 사운드를 좀 올리면 되는 거야? 됐다. 차차. 페이카.
말이나 하잖아.
딜이 들어가고 있나? 됐다. 아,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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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빨리 와요! 일로 와라, 와라. 아, 잠깐 다시 돌아오고. 안 돼! 아, 얘는 왜 와드루비가 없을까?
이거 피가 없는데.
누구처럼 죽지만 않으면 돼요. 인정? 쌉 인정. 아이씨, 어디 갔어? 빵야, 쫙. 뿌샤님 안녕. 아, 이건 막 이렇게 너무 움직여갖고는 딜 넣기 힘들어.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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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빠지라.
안돼! 무적기!
일로와! 안 돼!
이제 짤들 그만해도 될 것 같아.
오, 커창쿤. 나 뭐야, 노란색?
너랑.
노랑 달려요. 오늘 텐션 쩔죠?
야, 너 왼쪽으로 와. 오,
왜냐면 오늘 김치찌개를 먹기 때문이에요.
아, 이거 뒤에 살살해라.
그만해야겠다.
아니, 아니야. 자꾸 왼쪽으로 와. 이제 그만.
아! 아우! 2400쯤에서 멈춰야 되나 보다. 도망. 근데 어차피 이거 코마 안 해도 되니까는 똑같아요. 생각해보니까 얘는 어차피 약해서
깨구리 점프.
일각을 두 번 보나 똑같은 것 같아, 일반은. 그러고 보니까.
근데 두 번 보는 거를 2회를 두 번 보는 거 나 깨지는 것 같아.
근데 나 2패가 재밌긴 한데. 야, 일로와! 어디를 가냐? 오! 오! 나부터?
너부터 알아?
내가?
막 튀기 들어가지고 나가서 다 쓰면은 쓸 수 있어. 내가 막 풀살벌 해가 나왔냐.
어? 스킬이 안 써지는데? 그냥 이각 써버림. 어차피 다른 사람들이 딜이 될 것이야. 물약도 안 먹었는데.
일어났다.
던지고, 땡기고, 도망가고. 이거 카창쿤 마지막에 보면요, 왼쪽에 떨어지거든요. 항상 여기. 어떻게라도 딜을 해보려고. 아니, 막 하는 게 아니라 저거를 만약에 내가 딜이 안 돼서 패턴이 나오면 그게 더 문제야.
오케이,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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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건 잡는다. 빵이야. Yes. 오늘 텐션 너무 좋고.